뚠뚠뚠뚠뚠뚠 사호르
아오쿠모린 제가 발랐죠?
아, 바나나.
바나나 밟았지요?
이게 뭐야?
마리오카트 대전 룰 일! 일 등은 누군가 세 번 할 때까지 한다. 그리고 일 등을 먼저 세 번 하는 사람은 사장님에서 구독권 백 개 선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!
대강지!
자, 룰 이! 매치는 먼저 참가 멤버가 모아서 비번을 디코에서 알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다 모인 후 버스를 어려움으로 채워서 이십사 면 가득 채운 상태로 시작할 겁니다. 그리고 룰 삼! 제약제 되는 사람은 삼 일 동안 트위터 이름 앞에다가 제약제를 넣어야 한다.
제가 이거 저희 대회 이름은 최약체인데 룰 삼 보내주신 유니 선배가 쓴 글에는 최약체라고 최약체라고 되어 있어.
그러게요.
트위터 이름 앞에 써야 될 때는 어이인지 오이인지가 궁금합니다.
그러네, 그러네, 맞네.
다르네요.
정해주십시오.
정확히 해주십시오.
미안해요. 몰랐어요. 어디다가 있는 거 이거는.
이렇게 어이로 하죠. 귀여우니까.
저도
네, 저도 귀여운 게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
아, 고마워요, 여러분.
그니까.
근데 솔직히 삼 일 좀 짧은 것 같습니다. 제약체면 한 칠 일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 린씨! 린씨
린 씨가 많이 좀 길게 하시고 싶으신가 봐요.
아니요?
씨가.
아뭐 저는 마리오 카트를 해봤기 때문에.
오케이, 오케이.
예.
어, 자신 있다.
어, 그럼요.
아니 린이 좀 잘하던데?
해봤어 린이?
해봤어.
그럼요.
어, 진짜?
린이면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내 밑엔 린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.
예? 예? 이제 무슨 얘기죠?
아, 내 계획이 틀어졌어.
아니.
이러면 안 되는데.
저희 타비씨 너무 뻔뻔해요. <laughs> 진짜 웃기네.
여기 다 뻔뻔하긴 해.
뻔뻔해야 구독권 백 개 받는 거예요.
아, 꿈이
자신감 필요해.
이 새끼들아 뒤졌다.
나라! 이거지! 다 비켜, 다 비켜, 다 비켜! 아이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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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아니야! 니야! 아! 꼴등 안 하면 되거든요?
이게 뭐야?
좋구나.
린 이십사 등이래요. 린 이십사 등이래요.
와, 린 이십사 등이야?
꼴등이래요.
매니저님이 린님은 몇 등이신가요? 하는 게 참 마음이 아프달까. 예.
몇 등이지?
최약체 린인데.
<laughs> 리나 뭐 일주일 한다고요?
예? 아, 아니, 아니, 아니요.
일주일 한다고.
아, 일주일 한다고.
말씀하시지 않았어요?
아, 일주일 나쁘지 않지.
아, 아니,
일주일 한다고 본인이 말했던 것 같기도
그러니까.
아까 얘기 꺼낸 게 본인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.
먼저 얘기한
아니, 제약체면 한 칠 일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, 역시 삼 일이 이제 짧고 굵게 참 좋은 것 같네요. 칠 일 좀 긴 것 같기도 하고.
저는 일주일이 좋은 것 같은데요.
저도 일주일 이건 다수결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아,
린이 말했으니까
일주일이
아, 일주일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좋아요.
확실히 깔끔하긴 하다.
하, 씁쓸하이. 체약체. 야채? No, 약채, 약채, 체약체. No, no, no 야채, no 야채. Oh my god, no, no, no. 음, 안녕.